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DYNAMIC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바다 위의 새로운 전설, 대한민국 해군의 최첨단 전투함 2026 ROKS 아이언 피닉스 913 전함을 소개합니다. 이 전함은 단순한 군함이 아닙니다. 첨단 기술, 압도적인 화력, 그리고 미래형 디자인이 완벽하게 결합된 움직이는 요새입니다. 아이언 피닉스 913은 이름 그대로 철의 불사조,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자부심이자 바다의 수호신입니다. 먼저 외형부터 보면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디자인입니다. 날카롭고 각진 선체, 레이더 흡수 코팅, 그리고 스텔스 설계를 통해 거의 보이지 않는 전투 능력을 갖췄습니다. 넥스트 실드 라 불리는 한국 해군의 차세대 함정 현대화 프로그램의 중심 모델로 아이언 피닉스 913은 인공지능, 자율항해, 그리고 디지털 전투 시스템이 결합된 완전한 미래형 전함입니다. 이 거대한 전함을 움직이는 힘은 차세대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입니다. 초소형 핵 마이크로 리액터와 고효율 터빈 엔진이 결합되어 연료 보급 없이 수개월 동안 작전이 가능하며 최고 속도는 38노트 이상, 작전 반경은 무려 2만 킬로미터를 자랑합니다. 바다 어디든 어떤 위협이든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완벽한 기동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함의 두뇌 역할을 하는 AI 시스템 이름은 화랑X입니다. 이 인공지능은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최적의 대응 전략을 실시간으로 계산하며 심지어 드론 함대를 직접 통제할 수도 있습니다. 전투 상황에서 공중, 수면, 수중 작전을 동시에 지휘할 수 있는 세계 최고 수준의 전술형 AI입니다. 무장 시스템은 그야말로 압도적입니다. 아이언 피닉스 913에는 마하 7위 속도로 발사되는 전자기 레일건 두 문이 탑재되어 있으며 발사 순간 적의 레이더가 인식하기도 전에 목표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사일과 드론을 요격하기 위한 레이저 방어 시스템, 최신형 수직 발사 미사일 시스템, VLS, 그리고 대공대함 미사일 체계가 완벽하게 통합되어 있습니다. 이 전함의 또 하나의 강점은 자율수중 드론 베이입니다. 함선 아래쪽에는 잠수형 정찰 드론과 전투용 드론을 자동으로 발진할 수 있는 구역이 있으며 이 드론들은 AI 네트워크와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전장 정보를 완벽히 공유합니다. 또한 플라즈마 실드 기술이 적용된 방어 시스템은 인커밍 미사일이나 포탄을 일시적으로 튕겨내며 함선을 강철 요새로 만듭니다. 내부 공간 또한 미래적입니다. 충격 방지 설계, 완전한 기후 제어 시스템, 그리고 홀로그램 기반의 조작 인터페이스가 적용되어 모든 제어와 모니터링이 손끝 하나로 가능해졌습니다. 장기간의 작전에서도 승조원들이 최고의 효율로 움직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레이더와 통신 시스템은 거의 완벽에 가깝습니다. 스텔스 레이더 흡수 기술로 적의 탐지를 피하고 양자 암호화 통신망으로 외부의 해킹이나 전파 교란을 원천 차단합니다. 또한 위성 연동 전장 제어 시스템으로 전 세계 어디서든 실시간 작전 통제가 가능합니다. 아이언 피닉스 913은 단순히 전쟁을 위한 배가 아니라 평화를 지키기 위한 힘이라는 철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불사조라는 이름처럼 그 의미는 부활과 강인함을 상징하며 한국이 기술력으로 세계의 중심에 서 있음을 보여줍니다. 2026년에 아이언 피닉스 913은 새로운 시대를 여는 전함입니다. 속도와 화력만이 아닌 정확성, 제어력, 그리고 디지털 전장 지배력이 중심이 되는 미래 해전의 상징입니다. 바다 위를 미끄러지듯 나아가는 그 모습은 마치 미래가 도착한 듯한 장엄한 광경입니다. 이 전함은 단순히 바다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과 전략을 완벽히 융합해 미래의 해양 패권을 상징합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그 중심에 서 있으며 아이언 피닉스 913은 그 증거입니다. 오늘도 오토 다이나믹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 오늘 소개한 아이언 피닉스 913 전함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세상에서 가장 강력하고 혁신적인 기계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토 다이나믹이었습니다.